2025년 3월 고2 모의고사 29번 지문 내용 정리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글을 이해하려면 한 가지 키워드에 되게 집중하시면서 들으셔야 돼요. 음식인데요. 맛보다 중요한 음식의 자, 사회적 의미가 중요합니다. 요거에 계속 집중하시면서 들으셔야지 이해가 잘 갑니다. 자, 도입에서 소재를 제시합니다. 우리는 음식에 대해서 얘기할 거다. 자, 맛보다 사회적 측면이 이제 부각이 되고 있다. 그래서 음식에 관한 그래서 사회적 측면이 부각되는 거는 음식의 맛이 뒷전으로 밀려나고 있음을 시사할지도 모른다. 암시를 하는 거죠. 자, 이게 무슨 말이지? 라고 할까봐 이제 상세하게 좀 서술을 해줍니다. 사교적 상황, 그러니까 사람들 만나고 노는 상황에서 여러분들도 그래서 친구들이랑 뭐 먹으면서 하는 거죠. 맛은 부수적이라는 거예요. 맛있으면 물론 좋죠. 좋겠지만 이 목적은 뭐냐면 이제 사회적 그런 사교적인 거를 이제 달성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자, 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음식이 제공되는 사교적 상황에서 맛을 부수적인 중요성을 띈 것으로 여긴다고 생각을 한다. 필자의 생각입니다. 자, 우리의 사교 모임이 음식을 중심으로 모인다 하더라도, 자, 꼭 음식이 중요한 건 아니죠. 이런 모임의 의의는 맛에 달려있지 않는 듯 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만 먹으려고 모이는 게 아니라 좀 모여서 뭔가 하려고 모인다는 거죠. 그래서 맛은 사실상 부차적인 의미를 지닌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맛은 부차적인 역할만 제공하고 사회적 역학관계와는 좀 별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음식이 맛이 없었다고 뭐 사회적 상황이 안 좋아지거나 사이가 안 좋아지거나 그렇지 않는다는 얘기죠. 맛은요, 배를 채운다는 좁은 의미의 목적에서는 도움이 됩니다. 그쵸? 근데 그 목적이 달성되면, 그러니까 배가 부르면요, 맛은요, 모임을 특징짓는 사회적 역학관계와 어떤 것이든 간에 그 배경을 제공한다. 그러니까 자리만 제공하고 뭐 배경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역학관계는요, 맛과 별개로 이해될 수 있고 맛에 대한 감상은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것으로 이해가 된다는 거죠. 음식의 맛이 나쁘다고 사회적 관계가 안 좋아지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모여가지고 음식을 먹는데 맛에 지나치게 집중하는 거는 사회적 관계의 중요성을 놓치게 되는 것이다. 요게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통념에 따르면 음식을 중심으로 하는 예식과 의식, 음식에 부여하는 사교 행사. 그러니까 결혼식 같은, 사실 사람들이 맛을 중요하게 여기긴 하는데 뷔페가 얼마나 맛있었냐. 자, 그런 거보다 이제 축하하려고 모인 거죠. 음식이 제공하는 감각의 질에 의존하지 않는다. 맛에 지나치게 집중하는 것은 그럼 축하를 못 해주죠? 이러한 사회적 관계에 더 큰 중요성을 놓치는 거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사회적 맥락에서요, 음식의 맛은 부차적인 요소지 음식이 갖는 의미가 그 사회적 관계까지 정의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사회적 관계에서 비롯된다. 갖는 의미는 사회적 관계에서 비롯된다. 사회적 의미가 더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해석하면서 문법적인 부분 한번 알아봅시다.
자, 우세함은요. 사회적 차원의 우세함은요. 음식 글쓰기에 있어서 사회적 측면이 부각되는 것. 그래서 사회적 차원의 우세함이라고 얘기를 한 거죠. 얘는 제시할지도 모릅니다. 뭘 제시를 하는 거냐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목적어입니다. 자, 음식의 맛은요. 취하는 중이라는 것을 의미할지도 모릅니다. 시사할지도 모릅니다. 뒷자리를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that 같은 경우는 뒷문장 구조가 이렇게 완전한 명사절에 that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명사절이라도 뒷문장이 불완전한 what은 나올 수 없고 형용사절인 which도 나올 수가 없죠. 자, 이건 진행형이라서 be ing를 쓴 거죠. 수동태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tooked라고 쓰시면 안 되죠. 아, 그래서 taking이 아니라 tooked가 아니라 taken이라고 쓰시면 안 되죠. 이렇게 쓰시면 안 되는 거. 자, 나는요, 필자가 얘기하죠. 자, 의심하고 생각하는데 뭐라고 생각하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본다는 거죠. 맛을요, 뭐로써 보냐면 부차적인 걸로 보는 거예요. 두 번째의 중요성으로 본다는 거예요. 이제 사회적 맥락에서, 상황에서. 이 사회적 상황이란 뭘 얘기를 하는 거냐면 음식이 제공되는 사회적 상황에서. 자, 여기 있는 that 같은 경우는 뒤에 문장 구조가 이렇게 완전합니다. View A as B라고 하면 A as B, A를 B로 간주하다. 이렇게 보는 거기 때문에 view A as B가 되는 겁니다. 형용사로 보시면 돼요. 저 전명구는요. 그래서 완전한 문장이고 that은 뒷문장이 불완전한 명사절의 what이 안 되고 명사절 자리이기 때문에 형용사절 which도 나올 수 없습니다. 자, 여기는 뒷문장이 지금 완전하죠. where 같은 경우는 세팅을 수식하는 중입니다. 상황을요. 그래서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which를 쓰면 같은 형용사절이라도 뒷문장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근데 여기다가 만약에 선생님이 in which 이렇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꿔놓으면은 요거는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세요. 그래서 저 자리에 또 which를 쓸 가능성이 굉장히 여러분들 높고 view A as B 이런 구문들을 잘 이해하지 못하면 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서술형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필자가 얘기하고 주제가 되기 때문이죠.
자, 3번 문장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부사절. 자, 우리의 사회적인 모임들이 자, 합쳐지더라도, 합쳐지는 것일지라도, 자, 음식을 중심으로, 음식 주위에서 합쳐지더라도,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음식을 중심으로 모인다 하더라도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의미인데 이러한 모임의 의미는요. 자, 보이는 것 같지 않아요. 자, 의존해 보이는 것 같지 않아요. 의존하는 것 같지 않아요. 맛에. 여기 있는 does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요 meaning이랑 의미랑 수일치를 시킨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do라고만 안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seem 다음에 to 부정사 이렇게 나왔죠? 이 자리에다가 depend 대신에 seem to depending 이런 식으로 쓰지 않으시면 되겠죠. 자, 4번 문장입니다. 맛은요, 보조를 합니다. 도와줘요. 작은 목적과 함께 도와줍니다. 채우는 배를요. 채우는 작은 목적과 함께 도와주게 됩니다. 자, 그리고요. 일단 이것이 성취되면요. 배 채우는 거 말하는 거죠. 이것은 제공합니다. 뭘 제공하냐면 배경을요. 어떤 배경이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명사절. 어떠한 사회적 역학관계가 특징 짓든지 간에, 특징 짓는지, 그 모임을 특징 짓는지에 대한 배경을 제공하는 겁니다. 자, 우선 once는 일단 주어가 동사 하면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that은 대명사입니다. 아시겠죠? 이 앞에 있는 걸 얘기하는 거죠. 배를 채운 거. 그래서 접속사가 아니기 때문에 뭐 what 이런 걸로 착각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가 동사인 거죠. 여기가 부사절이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providing 이런 식으로 ing를 쓰시면 안 되고요. 자, 여기에서 원래 whatever절 같은 경우는 뒷문장이 불완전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완전하게 왔죠? 그쵸? 보통 99%는 불완전한 게 맞습니다, 여러분. What이나 whatever 뒤는. 그런데 선생님이 예외 케이스로 이렇게 수식을 하는 케이스 같은 경우는 뒷문장이 완전하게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which를 쓴다던가 that을 써서 그냥 단순한, 자, 얘는 복합관계대명사인데 그냥 관계대명사절이나 명사절로 만들려고 이런 시도를 하면 틀리게 된다는 거. 자, 5번 문장입니다. 자, 이것은요, 이해될 수가 있습니다. 독립적으로요. 뭐에 대해서 독립적으로? 맛에 대해서, 음식의 맛에 대해서 제공되는. 자, 그리고 맛에 대한 감상은요. 맛에 대한 감상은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해가 됩니다. 자, 되는 것으로요. 자, 개인적이고 그리고 주관적이게 되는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자, 우선은 여기 can be understood 요 부분 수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쓴 거라서 여러분들이 understand 이렇게 쓰지 않으시는 거, 뒤에 목적어가 없죠. 자, 그리고 여기 independently도 independent 이렇게 형용사로 쓰지 않으시는 거, 부사자리니까. 자, 요 부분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원래 어떤 문장이었는지 선생님이 여기다 써드릴게요. 자, 무슨 색으로 쓸까요? 오케이, 빨간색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콤마, 다음에 and the appreciation of it. 자, 이 it은 food를 얘기를 하는 거겠죠. Is understood 이렇게 가는 문장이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요 관계를 뜻하는 이 and 접속사와 이 it 대명사를 합쳐서 관계 대명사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요 and를 없애주고 여기에다가 which를 써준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떤 게 문제가 생기냐면 여러분, 여기에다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는 완전하던데 한데 여기 지금 불완전하죠. 그쵸? 요런 생각을 하시게 돼요. 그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에서 자, 여기 of가 전치사가 앞으로 튀어나오는 상황을 얘기를 하는 거고, 이거는 또 이렇게 수식하는, 주어를 수식하는 전명구의 대명사를 이제 접속사가 먹은 거기 때문에 요게 정말 틀릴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이거 전체를요 which로 고친다던가 아니면 of it 요렇게 고치면 안 됩니다. 근데 뭐는 괜찮냐면 이건 보라색으로 표시할게요. 여러분 색깔이 너무 많아서 미안한데 여기다 and를 넣고요. 여기다 of it 이렇게 넣잖아요. 그러면 맞습니다. 요렇게 쓰면요. 아시겠죠? 당연히 서술형으로 출제될 수 있습니다. 이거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셔가지고 반드시 숙지해서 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러한 통념에 따르면요. 예식과 그리고 의식이요. 음식 주변에. 그래서 음식을 중심으로 한 예식과 의식들은요. 자, 동격입니다. 이게 뭐냐면 사회적 이벤트인데, 사교 행사인데 제공하는, 뭘 제공해요? 음식을요. 뭐와 함께? 이것의 의미와 함께 제공하는 이런 이벤트인 예식과 의식은요. 의존하지 않습니다. 질에, 감각의 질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제공되는 음식에 의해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여기 있는 that 같은 경우는 뒤에 주어가 없죠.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래서 뒷문장이 이렇게 불완전하죠. 그래서 which는 가능하겠으나 명사절인 what은 쓸 수가 없겠죠. 그리고 이 supply는 이렇게 이벤트랑 수일치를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supplies 이렇게 단수로 쓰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이 ceremony들과 rituals랑 이렇게 수일치를 시키기 때문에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does를 쓰지 않으시는 거, 여기까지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갖고 여기까지가 주어. 자, 집중하는 건요, 과학이에요. 맛에 집중하는 건요, 놓치는 겁니다. 뭘 놓치는 거냐면 더 큰 중요성을 놓치는 거예요. 이러한 사회적 관계 속에 이제 더 큰 중요성을 놓치는 겁니다. 주어로 쓰기 위해서 to부정사로 쓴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포커스라고 쓰지 않도록 하고 동사로 쓰지 않도록 하고, 그리고 이렇게 준동사 수일치를 시켰기 때문에 are 이렇게 복수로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요거 설명 하나 더. 만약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선생님, 이게요, 동사가 아니고 명사 아닙니까? 그러면 이렇게 수일치도 맞고 괜찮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얘 때문에 안 돼요. 그쵸? 얘는 얘를 지금 수식하죠. 준동사니까 부사가 수식하지. 이게 만약에 명사였으면 얘 형용사가 앞에서 나와서 수식을 하거나 이랬겠죠? 이해 잘 가시죠? 모르겠으면 또 와서 질문하시면 됩니다.
자, 음식이 사회적인 모임을 할 때 음식은 어떤 배경을 제공하고 부차적인 걸 뿐이지 사회적 의미를 결정하고 영향을 주고 그런 건 아니다 라는 지문이었습니다. 문법으로 나왔었던 지문이고요. 그래서 다른 걸로 뭐가 나올지 알아보면 여기 이 부분이 의미하는 게 뭐냔 말이죠. 함축적 의미 추론. 음식의 맛은 사회적 의미와 맥락과는 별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쓰시면 되겠죠. 자, 부차적인 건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primary 이렇게 쓰시면 안 되겠죠. 여기에서 이 these 같은 경우는 사실 요걸 가르치는 거라서 별로 의미는 없겠네요. 여러분 미안해요. 요 앞에 있는 걸 가르치는 줄 알았는데 요 순서 이 포인트로는 쓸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좁은 의미 여기다가 broad 이렇게 쓰시면 안 되겠죠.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요건 순서 삽입 문제로 나올 수 있겠네요. 자, 여기에서 말하는 이것은 뭐냐면 요 역학관계를 얘기하는 거죠. 요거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자, 충분히 순서 삽입 포인트로 쓸 수 있겠죠. 그리고 independently 독립적으로 대신에 dependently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 주관적인 건 대신에 객관적인 objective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이게 별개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러한 통념에 의하면 그래서 순서 삽입 포인트가 되고요. 자, 여기 말하는 이러한 사회적 관계라는 거는 여기 있는 이런 이벤트들, 의미를 부여한 이벤트들 얘기하기 때문에 순서 삽입 포인트가 되고, 그리고 여기 음식의 맛에 집중하는 거, 그리고 이거는 사회적 큰 중요성을 놓칠 수 있다. 요 각각이 빈칸으로 출제가 될 수 있겠죠.